아침에 어디 좀 갔다가 전철 환승 청구역이에요.
Please call the handrail for safety. Please do not walk or run.
에스컬레이터는 맨날 고장인지 내려가는 거. 다행. 사람들은 다 어디를 향해서 갈까요? 비 오니까 공원이 너무 썰렁해. 여기 소나무 되게 멋있죠? 여기 풍납 백제문화공원인데 제 사무실은 바로 저 크림색 건물 바로 왼쪽 가운데 공간이에요.
이쪽 나무 있는 쪽이 올림픽 대로고, 저쪽으로 가면 천호역이고, 왼쪽으로 쭉 가면 아산병원이 있어요. 입지는 되게 좋은데 이 근처가 문화재 보호지역이라 땅을 파면 뭐가 많이 나오는 통에 이 공원 부지도 아파트를 지으려다가 유물 유구가 많이 나와서 이렇게 공원화 됐어요. 그래서 아파트는 생기지 못하고 공원 덕분에 우리 여기 입주민들은 되게 쾌적한 환경을 누리고 있죠. 사무실로 슬슬 가봅시다. 오늘은 fabric painting을 좀 할 게 있어서 딴 데 어디 갔다가 오는 거예요. 아침부터 부지런히 서둘렀더니 배가 고프네. 계란 하나 까먹고 일해야지. 염료로 두꺼운 각목에 그림 그려서 오늘 칸타라는 인도 쪽의 바느질 기법으로 테이블 러너를 하나 해야 돼요. 이와 퀼트 공동작을 내야 돼서 4월까지는 3월까지 4월까지인데 미리 좀 해놓고 놀려고요. 라벤더를 심었는데 겨우내 살았나 모르겠어요. 얘는 쪽파인데 아마 살아날 것 같고, 여기가 제가 숨어있는 공간이에요. 나보고 다들 숨어있는 곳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1층 사무실을 갖고 있는데도 숨어있다고 표현을 하네요. 들어가 볼게요. 이건 풍납동 마을 그리기를 한 건데 앞에 솟대가 있고 촛대가 있고 이런데 끼워 놓으니까 <laughs> 보기가 좀 그러네. 이 동네에서는 저렇게 롯데타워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전망이 되게 시원해요. 마을 그리기 작업은 평창 초교에 가서 재작년에 굉장히 석 달 동안 프로젝트 진행한 적이 있는데 조금 진부한 감도 있지만 마을 그리기, 특히 우리 동네 같은 데는 이제 사라져가는 모습들이라 그리는 데 의의가 있어요. 이건 칸타를 하려고 각목을 모자이크식으로 이렇게 놨는데 이 위에 지금 그림 그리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이건 새로 산 조소냐 오팔 더스트 반짝이 좀 사용해 보려고 하고, 이건 크로셰. 제가 이렇게 다양한 작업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거든요. 이제 이거 하다 질리면 이리로 가고, 이거 하다 질리면 또 이리로 가고, 그림도 그리고 그래요. 그래야 꾸준히 계속할 수 있더라고요. 요거는 어제 짜다가 짜투리 실로 짰는데 좀 실이 모자라 가지고 이거 이어서 다시 하려고요. 이거는 컵받침용으로 짠 건데 지금 핑크실을 잃어버려서 몇 개 더 짜야 돼요. 조그맣게 손바닥만 해요. 손이 요만하니까. 그리고 이건 좀 두꺼운 실로 짰는데 난 두꺼운 실이 너무 힘들어요. 얇은 실이 쉬워. 항상 이렇게 고정뜨개실. 옛날 어머니들 하는 그 방식을 가장 선호하거든요. 이것만 짜고 있어요. Hi everyone. 皆さんこんにちは. 오늘 봄비가 오네요. 실컷 말하고 보니까 카메라를 켜질 않았어요. 저는 아이폰으로 찍고요. 오래전에 카메라 캐논 6D로 찍었었는데 너무 좀 번거롭고 불편해서 아이폰으로 찍고 있어요. 한동안 영상 쉬다가 다시 시작하는 건데 제 전공 분야를 여러분들과 좀 소통하고 싶어서 자막도 달고 편집도 좀 많이 부족하지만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fabric painting 기초 작업으로 제가 광목에 여기 바닥에 그림을 그릴 건데 그림 그려서 칸타, 인도식 칸타 기법, 이렇게 헝겊을 아프리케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척척 놓더라고요. 놓고 쭉쭉쭉쭉 뜨는 거. 치앙마이 바느질에도 그런 기법이 있다 그러는데 너무 어렵지 않게 그냥 옷감을 올려놓고 손바느질로 해가는 건데, 저는 이제 미싱 작업하고 여기 광목에 그림 그리고 색동 만들다 만 거, 그 짜투리를 좀 길게 빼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합쳐서 좀 작업해 볼 거예요. 색동 가방은 제가 너무 잘 들고 있는데 사실은 이 가죽끈을 하나 산 거야. 동대문 종합시장 5층에서 세일하길래. 근데 이게 손바느질로 여기 꼬매는 게 좀 오래 걸렸어요. 미싱으로 쫙 박으면 쉽잖아요. 안쪽에는 제가 좋아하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패턴, 이 겉감보다 안감이 더 비싸다는. 그래서 겉감 넣고 안감 넣고 안감에 이제 주머니도 달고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굉장히 이불 뜯어 만든 듯한. 옛날에 우리 이런 요에서 잤잖아요. 하얀 인견 소청에 이불 호창에. 그래서 이불도 꼬매는 거 엄마랑 같이 하기도 했는데 이거 요새 굉장히 잘 들고 다녀요. 겉감은 폴리 소재인데 이게 한마에 굉장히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가장 낯익은 패턴의 줄무늬라 사봤고 좀 얇은 거 좀 사와서 직업 좀 해볼까 하는 중이에요. 소재 설명은 이런 설명으로 지난번에 1탄을 했었고 오늘은 어떤 어떤 소재가 필요한지 좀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거를 지난번에 이렇게 보여드리고 조소냐를 조손자라고 읽었어. 영어식으로만 읽으면 조손자고 다른 나라 말인가 봐요. 스페인어인가 프랑스어인가 잘 모르겠고, 이거를 이 아크릴 과슈라고 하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밀착되는 게 있어요. 잘 돼. 이거를 이 고착제에다 섞어야 되는데 이 쿠팡에 들어가 보시면 이 고착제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천연섬유용이 있고 또 합성섬유용이 있고, 저는 그냥 이거 하나 사봤어요. textile medium이라고 된 거 이거 주로 쓰고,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 쓰는 공업용 바인더식이에요.
민화 배워서 처음에 이제 쿠션이나 에코백 그릴 때는 바인더를 썼는데 진짜 싹 커다란 플라스틱 통에 들어오는데 그게 이제 공업용 풀이에요. 고착제. 그냥 동양화 물감에다가 바인더 섞어서 했는데 저기 롯데문화센터 청량리점에서 아주 큰 홀에서 가르쳤거든요. 근데 그 수업하는 날은 사람들이 10명에 9명이 이제 냄새나서 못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그걸 어떻게 극복하고자 노력을 이제 계속 찾았겠죠. 그래서 찾은 게 이건데 이것도 진하게 쓰면 냄새가 나고 뭐 정말 냄새가 너무 많이 나시는 분들은 반반, 물반, 예반 써도 돼요. 그리고 이거는 어제 새로 구입한 건데 조소냐 오팔 더스트 반짝이. 반짝이 눈에 보이세요? 요걸 좀 섞어서 해볼 건데 그 모던 패턴이나 컬러링으로 가려면 항상 반짝이나 hot pink나 hot green이나 뭐 이런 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런 소재를 잘 쓰기 때문에 제 작품이 좀 젊어 보인다는 소리.